안녕하세요. 붕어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입니다. 저는 지금 충북 충주에 있는 작은 계곡형 저수지에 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어, 찌보기 낚시를 할 계획인데요. 어, 지금 제가 정오 조금 지나 한 시쯤 돼서 도착해서 현재 어, 두 대 낚싯대를 펴놨습니다. 음, 아직 입질은 없고요. 지금 옥수수를 끼워 놨는데 어, 옥수수 끼우기 전에 지렁이를 끼웠더니 구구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옥수수로 끼워서 던져놨더니 입질은 없습니다. 굉장히 그 깨끗하고 쾌적한 어, 그런 분위기의 저수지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오월 달인데 요즘에 굉장히 날씨가 덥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곳으로 오게 된 게 지금 바로 낚시 자리 옆에 그늘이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게 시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낮 시간을 지금 그늘에서 어, 밥도 먹고 지금 쉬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꼬미 아빠가 동출을 했고요. 꼬미 아빠는 텐트에서 지금 <laughs> 자고 있습니다. 주변에 낚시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는데 그분들도 다 입질이 없어서 어, 휴식을 취하고 계십니다. 아주 작은 저수지이고 아마도 어, 큰 붕어가 낚이는 그런 저수지는 아니어서 그런지 대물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십니다. 그냥 깨끗하고 어, 쾌적한 곳에서 오늘 찌올림 중심으로 낚시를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밤에 찌올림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따 한 여섯 시 정도부터 낚시는 시작할 계획입니다.
바로 그냥 고속도로 타면 되는 거지.
지금 여섯 시가 됐습니다. 어, 이제 저녁 낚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미끼는 글루텐 두 가지를 준비를 했습니다. 집어용 미끼는 그 감자 성분 미끼하고, 그리고 어, 낚시 미끼용은 오른쪽에 있는 노란색, 요즘 뭐 옥수수 글루텐 많이 쓴다고 해서 <laughs> 한 봉지 사서 전에 쓰고 남은 거 오늘은 옥수수 글루텐을 미끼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채비는 한 바늘 슬로프 가변 채비에서 한 바늘 슬로프 형태로만 낚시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 낚싯대는 이팔 삼이 두 대를 사용합니다. 이곳 수심이 약 삼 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리는 어, 밑에 수면에서 한 이 미터 넘게 위로 올라와 있는 언덕 위에서 <laughs> 촬영도 하고 해야 돼서 카메라를 놔야 돼서 좀 편한 자리를 찾아서 앉아서 낚시하고 있습니다. 이제 햇살도 좀 누그러졌고요. 낚시할 만해서 지금 글루텐을 달아서 막 미끼를 다 넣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좀 고기를 불러 모아서 낚시하는 그런 패턴으로 낚시를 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꼬미 아빠가 같이 출조를 했는데요. 꼬미 아빠도 옆에서 현재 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꼬미 아빠하고 조금 전에 내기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laughs> 붕어 마리수 내기, 많이 잡은 사람에게 어, 내일 오후 갈 때 점심 사기 <laughs> 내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곳이 토종터라 붕어가 큰 붕어는 나오지 않을 것 같고요. 일단 마리수로 어, 많은 마리수 낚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해서 어, 지면 내일 점심을 사야 되는 관계로 열심히 해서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꼬미 아빠는 옥내림 낚시를 합니다. 저는 글루텐 한 바늘 슬로프 낚시이고요. 아마 꼬미 아빠도 옥내림 낚시 채비이지만 미끼는 떡밥으로 사용하려고 준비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수심이 깊어서 채비가 안착되는데도 한참 시간이 걸립니다. 음, 이렇게 깊은 수심에서 낚시해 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옥수수하고 글루텐을 그냥 끼워 넣어서 놔뒀던 낮에는 음, 전혀 입질이 없었는데요. 지금 그래도 글루텐이 들어가면서 음, 아주 살짝살짝 건드리는 입질이라도 나왔습니다. 지금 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천천히 이제 어둠이 시작되는 시간이고요. 저녁 먹고, 어, 아까 여섯 시경부터 낚시를 시작을 해서 입질은 없었습니다. 현재 미끼는 글루텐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반응이 없습니다. 밤에 입질이 <laughs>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까지 낮에도 미끼는 달아서 지렁이 달아서 넣어놓고 뭐 옥수수를 달아서 넣어놓고 했었는데 지금까지, 음, 단 한 번도 입질은 없었습니다. 이제 밤이 되니까 밤에 입질이 시작이 될지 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찌불도 달고 밤낚시 준비를 마쳤습니다. <laughs> 이제 입질만 들어오기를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과연 원하는 입질이 있을지 기대됩니다. 이제 완전히 어두워졌습니다. 음, 어둠이 내리면서 찌불이 밝게 빛나고 있는데요. 밤에 초저녁에 낚시를 좀 기대를 했는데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 제가 처음에 와서는 이곳에 삼이이팔 칸을 폈었는데, 어, 요 앞에 약간의 떼장이 있고, 어, 그리고 부유물들이 띠를 이루고 있는 라인이 있어서 혹시나 싶어서 지금 대를 이사이공 짧은 대들로 바꿨습니다.
바꿔서 이제 제가 미끼를 한 세 번 정도씩 넣는데 뭐 그렇다고 큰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할 수 있는 <laughs> 거는 한번 다 해봅니다. 지금 옆에 세 분이 이제 낚시를 하고 있는데 다들 긴 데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긴 데는 그쪽에서 어, 모니터가 되니까 저는 바로 앞에 짧은 데로 한번 상황을 점검해 보면서 낚시하겠습니다. 예, 처음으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물소리 들려? <laughs> 네, 오늘 처음으로 아주 작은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어, 지금 마리수 시합하고 있는 꼬미 아빠도 한번 놀려주고 <laughs> 일단 한 마리 낚았습니다. 여기 도착한 게 한 시쯤 되니까 어, 지금이 아홉 시입니다. 그러니까 한 여덟 시간 만에 내치 붕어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아, 실제로 이제 낚시는 오후 여섯 시 정도서부터 했으니까 세 시간이 지났는데요. 음, 아무튼 오늘 입질이 없어서 사실은 조금 조바심이 났었습니다. 근데 다행스럽게도 금방 한번 근사한 입질과 함께 붕어 한 수를 낚아서 일단은 좀 안도가 됩니다. 아니, 뭐 꽝 친다고 누가 뭐라고 <laughs> 할 사람도 없는데 이상하게 이번에 꽝 치는 거 아니야? 라는 그런 조바심을 내게 됩니다. 아무튼 찌올림 한 번, 근사한 찌올림 한 번이 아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네요. 네, 오른쪽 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근사하게, 예, 올라오고 있는데요. 한번 챔질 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후킹이 됐, 됐네요. 네 번째 붕어인데요. <laughs> 뭐 사이즈는 볼품 없습니다. 그래도 찌올림 하나는 뭐 근사해서 괜찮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조금 전에 막 일어나서 주간 케미로 바꾸고 미끼를, 첫 미끼를 지금 넣습니다. 어제 여기 와서 낮에는 입질이 전혀 없었고요. 그리고 밤에 한 네 치 정도 되는 붕어, 네 치 다섯 치 되는 붕어 네 마리를 낚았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한 열한 시 조금 넘어서 잠을 잤고, 지금 이제 여섯 시 반에 일어나서 다시 아침 낚시를 시작을 합니다. 역시 미끼는 글루텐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어, 어제 이제 저희와 같이 낚시 왼쪽 편에 하셨던 분들께서는 저보다 조금 아침 일찍 일어나셔서 낚시를 했는데, 지렁이 미끼에 그래도 제법 씨알 좋은 붕어를 세수 낚았다고 하십니다. 아침에 좀 입질을 하는 것 같으니까 기대를 해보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삼십 분 정도 지금 낚시를 했는데요. 아직 입질이 없습니다. 어, 왼쪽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지렁이에 나왔다 그래서 제가 조금 전까지 글루텐을 쓰다가 왼쪽 대는 지금 지렁이를 끼웠습니다. <laughs> 낚시꾼들이 옆에 뭐에 나왔다 그러면 귀가 얇죠. 음. 근데, 어, 지렁이를 막 끼우기는 했지만 아직 지렁이에도 반응은 없습니다. 아주 조금씩 뭔가 지금 건드리고 있는데 찌올림으로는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붕어가 아니고 잡어 같은데요. 옆에 찌를, 음, 찌 자체를 좀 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산 위로 해가 뜨고 있습니다. 지금 구름에 가려서, 음, 강하게 보이지는 않는데 해가 뜨고 있습니다. 오월 달인데 요즘에 덥습니다.
어, 사실 오늘 이곳은 지금 보시면 텐트 친 곳에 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하기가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하루 종일 음, 그늘이 져서 이제 더울 때는 이곳에 자주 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어제 꼬미 아빠하고 같이 이곳에서 음, 텐트를 치고, 음, 여기는 뭐 타프나 이런 것도 필요 없이 나무 그늘에 식탁도 차려놓고 아주 편하게 낚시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음, 텐트 친 곳에서 바로 옆이 저수지이기 때문에 낚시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아마 올해 이곳에 몇 번 더 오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결정적인 문제는 음, 그렇게 썩 많은 입질이 없었다는 것. <laughs> 그렇습니다. 뭐 다 좋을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정도 여건만 좋은 것도 음, 아주 어디인가 싶습니다. 지금 이곳이 아래 마을에서도 좀 떨어져 있는 곳이어서 인공적인 불빛도 없고 차 소리나 이런 소리들도 거의 없습니다. 음, 산새 소리 뭐 이런 자연의 소리들만 있는 굉장히 음, 깨끗하고 쾌적한 곳입니다. <laughs> 네, 지렁이에 아주 뭐 찌를 멋지게 올려줬는데 음, 입걸림은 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찌가 아주 뭐 근사하게 올라왔는데 지렁이를 달아놨더니 아마 지렁이만 먹고 간 것 같습니다.
지금 미끼를 글루텐을 아침에 쓰다가 지렁이로 바꿨더니 어, 지렁이는 지금 현재 들어가면 바로바로 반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찌올림도 뭐 시원스럽게 나타나고요. 붕어도 한 마리 나왔고, 근데 이끌림이 아마 여기 워낙 잔씨알들이어서 어, 그렇게 이끌림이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니야? 기다려봐.
네, 아주 찌가 어,
오, 샤킹인데?
뭘 힘써. <laughs>
아, 또 샤킹인데 이거? 줄 감고 서서 바로
붕어가 커서 줄을 막 감어. <laughs>
낚시를 못하는 거야, 붕어가 큰 거. 아,
비늘 하나 손상되지 않은 아주 멋진 붕어입니다. 색깔도 완전 뭐 황금색. 살살 긁으면 금가루가 떨어질 것 같습니다. <laughs> 음, 멋진 붕어네요. 입질도 굉장히 시원하고, 음, 입질이 자주 지금 안 들어와서 그렇지 입질이 들어오면 아주 확실하게 찌도 올려주고 손맛도 좋고 그렇습니다.
안돼, 안돼.
어느 낚시터를 가든지 그 낚시터의 반응이 잘 들어오는 패턴을 찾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낚시를 잘하는 사람은 그 패턴을 빨리 찾아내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laughs> 이제서야 좀 패턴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보면 글루텐하고 지렁이 짝밥을 쓰면서 어, 지렁이에 입질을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패턴으로 낚시를 하면 지금 뭐 붕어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그 문제는 지금 집에 곧 가야 될 시간에 <laughs> 이 패턴을 찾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말씀드리는 게 저는 낚시를 잘하는 사람은 아니라는 <laughs> 겁니다. 붕어가 크기는 크지는 않은데 아주 전형적인 붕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체고가 높지도 않고요. 날씬하면서 음, 그런데 색깔을 지금 보시면 뭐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살살 긁으면 뭐 금가루라도 떨어질 것 같은 아주 황금색 전형적인 토종붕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이 좀 높아서 붕어를 던져야 됩니다. <laughs> 뭐 던지면 붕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하는데 <laughs> 집에 가져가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laughs> 아, 그거 뭐 붕어 입질 하는데 이제 밤새 기다려 갖고 밥 먹으라 그러면 어떡하자는 얘기야, 이게. 자기 못 잡으니까 나도 잡지 말라 이거야?
예.
<laughs>
배반이야, 배반.
네, 패턴을 찾으니까 입질이 이어집니다. <laughs> 허챔질이네요. 예. 근데 아무튼 글루텐으로 집어해서 음, 옆에 또, 예, 다 올라왔네요. 지렁이로 낚는, <laughs> 네, 그런 패턴입니다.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어, 누룽지 끓여서 아침 식사를 마쳤고요. 베이스캠프도 다 철수 준비를 끝냈습니다. 어제 오후 한 시에 이곳 도착해서 너무 날이 더워서, 음, 그늘에서 놀다가 오후 여섯 시경부터 낚시를 했습니다. 밤에는 아홉 시 넘어서 글루텐에, 어, 멋진 찌올림과 함께 붕어 내수를 낚았고요. 아침 여섯 시 반 정도부터 해서, 어, 오전에는 붕어 세수를 낚았는데, 어, 대부분 글루텐 집어제와 그리고 지렁이 미끼에 반응이 좋았습니다. 이곳이 토종터답게, 어, 전형적인 토종 붕어들이 나왔고요. 또 주변이 그 매우, 음, 쾌적합니다. 주차도 편하고 또 주변에 그늘이 있어서 여름에, 어, 이곳에서 낚시하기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베이스캠프에서 낚시 자리까지도 뭐 그냥 바로 걸어서 몇 걸음 떨어지지 않은 그런 곳이어서 올해 시즌에도 몇 번 더 찾아올 것 같습니다. 음, 큰 붕어는 없지만 그래도 아주 즐거운 낚시터였습니다. 오늘 여기서 일 박 이 일 낚시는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붕어 낚시꾼 물가에선 나무였습니다.